이제 28번이야. 됐지? 여기까지? 적분법 28번 할게. 됐지? 오케이. 적분법 28번 y는 x제곱 마이너스 2x하고 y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3이 두 점에서 만나는데 그것을 알파 베타를 한다. 그랬지? 그러면은 첫 번째 됐어? X제곱 마이너스 2x랑 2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3이 만나. 됐지? 여기까지? 오케이. 너무 작지? 키워볼게. 됐어? 그럼 이제 넘기겠지? 그러면 어떻게 되니? 얘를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은 0이 되잖아. 이것의 두 근을 알파, 베타로 잡을 거야. 아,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6이네. 알파, 베타는 얼마? 3이겠지. 알파 플러스 두 근의 합이 6이라는 양수고 두 근의 곱도 3이라는 양수의 값이니까 아, 알파와 베타가 둘 다 양수인 거고, 됐으니까지 누가 더 크다고 설정했니? 베타가 더 크다 하고 주어졌어. 됐지까지? 이거는 알파가 양수고 베타가 양수다는 것은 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보고 우리가 추측한 거야. 이해했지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이제 두 번째는 뭐가 되니? Y는 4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하고 됐을까지 x는 알파, x는 베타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 됐지? 여기까지? 그러면 이것의 그래프가 지금 필요하네. 아, y는 얘는 x제곱 4x 플러스 3이어서 아, 얘는 x축이 이렇게 있으면 됐지? 0에서 접하고 됐어? 마이너스 4분의 3에서 뚫점이야. 됐지? 그러니까 얘가 이건 이렇게 생긴 아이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얘가 y는 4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이야. 근데 x는 알파, x는 베타를 그랬는데 알파, 베타가 생기면 양수라고 했어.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가 되고 여기가 베타가 되는 거야. 됐지? 여기까지? 그러면 그 부분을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 부분이 아닌가? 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이 부분의 넓이가 m 루트 6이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니? 오케이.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를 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알파에서 베타까지 적분의 값이네. 맞지? 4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dx. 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됐니 여기까지? 그래서 이 알파 베타 여기까지의 넓이를 물은 거야. 이것이 지금 m 루트 6이라는 얘기겠지. 됐어 여기까지? 그럼 적분 때리면 얘는 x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의 알파 베타. 됐어? 얘가 m 루트 6이래. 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이거 지금 식을 써보면 됐지 여기까지? 어떻게 돼? 베타의 베타부터지? 베타의 4제곱. 베타의 4제곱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의 4제곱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m 루트 6이다. 됐어? 옆으로 넘어올게. 식이 기니까. 우리 지금 세 번째 방금 뭐 구했냐면 베타의 4제곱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의 4제곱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m 루트 6이다 라는 식을 이제 찾아왔어. 됐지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 m을 찾으려면 어째야 돼? 이것을 이제 묶어가지고 식을 변형해야 되겠지. 그럼 m의 알파 4제곱, 베타 4제곱, 알파 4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됐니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 요것이 식정리된 게 요거야. 됐니 여기까지? 이거 지금부터 간략하게 해볼게. 아, 이렇게 하면 얼마야? 베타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더하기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의 제곱이 되겠지. 됐니 여기까지? 이해하고 있지? 오케이. 그러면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제곱이야. 됐니 여기까지? 오케이. 누가 공통이야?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공통이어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밖으로 나오고 됐지? 남은 거 넣을게. 그럼 얘는 베타 플러스 알파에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됐니 여기까지? 그 다음에 더하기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의 제곱이야. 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되는 값이 뭐야? 아까 두근 가지고 뭘 찾아왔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6이라는 거랑 알파 베타가 얼마? 3이라는 걸 찾아왔어. 우리는 알파 플러스 베타랑 알파 베타만 아는데 이 값을 다 구해야 돼. 됐어 여기까지? 그럼 여기서 구해야 되는 값 먼저 찾아볼까? 아, 선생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값 찾아와야 돼요. 그지? 여기 있어. 됐어 여기까지? 그 다음에 또 뭐 찾아와야 돼? 선생님 베타의 제곱 플러스 알파의 제곱 값 찾아와야 돼. 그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됐니 여기까지? 그럼 이거 두 개만 찾으면 되겠다. 됐어 여기까지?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찾으려면 얘를 제곱해가지고 얘가 뭐가 돼? 뭐가 돼?
부호를 바꾸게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베타 플러스 알파의 제곱으로 부호를 바꾸면 반대 부호 주고 4. 됐니까지? 오케이. 그럼 이거는 구할 수 있겠다. 얼마야? 알파 플러스 베타 6이니까 36 마이너스 얼마? 4네. 그래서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부호 바꾸기. 맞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4 알파 베타. 아, 알파 베타인데. 4 알파 베타. 됐어, 여기까지? 그럼 얘는 36 마이너스 4, 3 맞지? 12. 됐니까지? 12. 그래서 얘가 24가 되지? 됐어. 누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24야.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얼마? 뿔마 루트 24인데 됐지? 베타가 더 크니까 양수야. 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양수의 값이니까 땡땡땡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플러스 6, 4, 24, 2 루트 6이야. 됐지, 여기까지? 오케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값을 구했어. 그럼 이제 우리가 두 번째 구해야 될 게 뭐라고? 베타의 제곱 플러스 알파의 제곱 구해야 돼. 아, 이건 쉽잖아. 베타 플러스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니까 36에서 6을 빼 30이네. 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아까 구해놓은 거에 값을 집어넣어 볼까? 이 식을 이리 불러올게. 됐어, 여기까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 m 루트 6인데 그것이 뭐냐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 됐니까지? 오케이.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야. 됐지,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m 루트 6이라는 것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플러스 2 루트 6이었고 됐어? 알파 플러스 베타가 6이었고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 얼마였어? 30이었고 얘가 30 더하기 3이야. 됐지, 여기까지? 그럼 얘는 2 루트 6 곱하기 됐지? 6 곱하기 30 더하기 얼마? 33. 됐니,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 이거 다 계산하시면 426에 루트 6이 떠. 됐지, 여기까지? 그래서 자연수 m의 값이 426이 답이야. 됐니, 여기까지? 오케이.